짠! 아침 달리기 95일차. 어제 응급실 엔딩. 밤에 응급실 가서 겨우 살아났어요. 4족으로 기어들어갔다가 2족으로 걸어 나왔어요. 장염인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처음에 계획했던 게 100일 동안 아침에 적어도 3km 이상 30분 이상을 뛰자, 이게 제 목표였거든요. 끝날 때까지 끝날 게 아닌데 담담히 끝까지. <laughs> 아이고 웃겨. 그래서 정말 어제 너무 아팠어요. <laughs> 오늘 대구 마라톤 있고 고구려 마라톤. 오늘들 부상 없이 화이팅! 날씨가 추워서 기록은 어차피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. 우리에겐 이제 따뜻하고 무수히 많은 날들이 있으니 다음 기회에 또 화이팅! 잘 달리신 분들 축하 축하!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조트 운동 그리고 샤킹 둘 다 할 수 있어요. 아픈 게 하나 나쁜 것만은 아니야. 럭키! 30분 4초 3.48km. 오늘도 잘 달렸습니다. 우리 달리기 시대 달려요. 네. 제가 달리기에 미쳐서 나온 게 아니고 저는 <laughs> 저와의 약속이 있어서 나왔는데 달릴만 해서 나온 거예요. 이렇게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. <laughs> 오해 없길.